전하,
아무 말도 하지 말거라. 그냥 차나 한 잔 마시고 나가라는 게야.
소인의 죄를 물으신다면 달게 받겠습니다.
무슨 죄? 무슨 죄를 지었다는 게냐?
황공하오나 전하, 빈궁께서 올리신 전복은.
누가? 너더러 나서라고 했느냐?
소인은 억울하옵나이다.
자존심 강한 며느리가 웬일로 변명을 다 하느냐?
형수님께선
원손이 측은해서 자네를 보겠다고 한 것이야.
전하, 원손과 두 형제가 아직 너무 어립니다. 빈궁을 대궐에서 살게 해주셔야.
나중에 때가 되면.
황공하오나 전하, 소인은 그만 물러가겠습니다.
벌써 가시려고요.
부디 강령하시옵소서 전하.
잘하셨습니다, 형수님.
말씀을 거들어 주셔서 고맙습니다.
형수님, 허리를 한 번 더 굽히시는 한이 있어도 대궐에 들어오셔야 합니다. 제 말뜻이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습니까? 대궐 안에는 원손을 지켜줄 사람이 없습니다. 김내관이나 제 힘만 가지고는.
명심하겠습니다.